다 똑같은 애 아니야? 나비베이스님 어서오세요. 어? 나비베이스님? 베이비, 아니, 뭐야. 아, 그분 아니시구나. 베이스구나. 헷갈렸다. 마법책, 책, 예지 있는 거고. 어? 이거 뭐지? 화염소금, 목탄, 종이뭉치? 아, 이거 스크롤이구나. 아, 그러시구나. <laughs> 그렇군요. 자, 저장하고요. 역시나, 예, 하키가 좋긴 좋아. 쓰기가 참. 이밤에님 어서오세요. 근데 이밤에님이 헷갈리는 게, 이밤에님은 왜 남자 그게 있을 때도 있고 여자 거시기 아이디가 이게 바뀌어요? 딴 분인가 둘 다? 어? 잠깐만, 2편? 헷갈리네. 저장 다시 하고요. 아, 그래요? 그럼 이밤에님 남자는 다른 분이구나. 다른 분이군요. 뭐 점을 하나 더 찍은다던가 해가지고 딴 분이신가 보네. 아, 제 방에 들어오시는 이밤에님이 두 분이거든요. <laughs> 이제 예, 한 분은 그분이고요. 아, 남자 캐릭터, 여자 캐릭터 이렇게 있길래. 아, 캐릭터가. 자, 한 대 쏘고. 예, 가끔 헷갈리더라고. 예, 같은 사람인가 해가지고.
<laughs> 쌍마법? 어허. 자, 일단. 아, 얘 안 죽었을 텐데? 얘 어디 갔어? 한 명. 아, 여기 있구나. 오호! 아, 여기 있었구나. <laughs> 어, 오! 뭐야? 아, 동생하고 같이. 제기랄 빌어먹을 젠장 죽었잖아. 아, <laughs> 아니, 이게 아무 생각 없이 하다가 죽었어. 함정이 아니라, 그거, 촉수 있죠, 촉수. 촉수에 맞아 죽었어요. 아, 전투 중에 읽을 수 없다는데? 다행히 저장을 저기다 해놨네요. 오, 깜짝이야! 제기를 휙, 휙 이러잖아. 아, 나 중을 표시 일단 맞추고요. 자, 피하고, 피하고. 자, 야, 자, 계속 움직이면 맞으면 안 맞아, 안 맞아, 안 맞아. 자, 안 맞출 수 있어. 계속 피하면, 계속 피해. 오케이. 자, 한 방씩 화이어볼로. 두 대, 두 명, 두 명 맞으니까. 촉수에 맞으면 안 돼. 이게 피하기 쉬워 보이는데, 예, 잘 안 피해져요. 자, 피하고요. 오케이. 자, 맞추고. 자, 화염 숨결로. 아, 이거에 아까 맞아 죽었어. 여기 가까이 가면, 오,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 나오는 거 봐봐. 여기, 이거, 이거, 이거. 오호! 자, 약간. 자, 소환. 오, 저기, 저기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에너지, 에너지.
자, 아유, 야, 네가 그 앞으로 맡겼으니까 내가 못 때리는구나. 저 마법의 샘도 있네? 자, 마법의 샘을 좀 이용하죠. 오! 저 두 마리였어. 야, 조심, 조심. 아주 그냥, 예, 살 떨리는 전투야. 자, 에너지, 아, 마법 쫙 좀 하고요. 자, 얘네 두 마리. 자, 하나 죽었어. 오호, 오호. 야, 이게 화면이 흔들려가지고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저 커다란 게 근처에 오면은 느려도 다음 후속타가 막기가 쉬워져. 자, 피하고. 아, 화염의 숨결 세 번째 걸 빨리 배워야 되긴 하는데. 자, 피하고. 자, 한 대만 더. 오케이, 좋아. 자, 저장하고요. 죽음의 표식으로. 어허. 자, 표식해놓고. 저걸 하면 방어력이 깎이죠. 자, 마나의 샘 하나 더 있다. 한 번 더 쓸 수 있다. 한 번 더. 마나의 샘. 어우씨, 못 쓰잖아. 난 파란색 돼 있어가지고 쓸 줄 알았는데 못 쓰는 거야. 못 쓰는구나. 어허. 삼성회사님 어서오세요. 아, 제기를 맞았어. 저거 마나를 쪽쪽 빨아먹는데? 저 에너지가 거의 가득 찬 놈이에요. 자. 아이씨, 늑대 소환? 나 없던 거네, 근데? 늑대 소환도 없었어? 이거 기본 소환 마법인데? 자, 꽝! 아따. 마나 좀 빨고요. 두 마리 나왔어, 또. 자, 이럴 땐 화이어볼로. 자, 조금밖에 못 쏘지만. 죽었냐? 아, 이걸로 죽으면은, 그거 나오는데. 그, 새끼용 나오는데. 자, 죽이고. 오케이. 얘는 안 나오나? 나올 것 같은데? 야, 나와. 안 나오네. 자, 됐고요. 야, 이 좀 어려웠어요. 자, 버프 마법 걸고.
환영 마법 잘 오른다. 빠른 치유. 그래요? <laughs> 연금술 가져갈 필요는 없죠. 책이 나와야 되는데, 책. 마법 책. 뭐 잘 나오니까 걱정 안 해요. 번개 화살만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뒤집는 집게? 이거 집으니까 뭔가 된 것 같은데? 길이 어디야? 데드머니님 어서오세요. 그래요? 뭐 할만해요. 재밌어요. 뭐 그냥 뭐 대충 하면은 할만합니다. 대신 상점은 이용 안하고 해야 돼요. 최소한. 그래야 재밌어요. 여기가 열렸구나. 아, 이게 열렸군요. 오, 잠깐만. 저장. 만화의 샘 있을 때마다 갑자기 나오는 건 아니겠지? 죽음의 표식 3단계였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. 자, 마법과 목탄도 좀 가지고 갈까? 저장하고. 마법책 나와라. 아, 이것만 보면 마법책이 그냥 뭐지? 저거 열리고 뭐가 바뀌... 저거 하나 열리는 건가? 애들이 지금 이런 데서 나오면 지금 도망가기가 참 애매해. 얼음과, 야, 이게 파괴 마법이 나와야 되는데. 이 옵션 말고 달인 옵션으로. 이거는 책인데 왜 표시는 그걸로 되어 있냐? 노트로 되어 있냐? 미순왕이님 어서오세요. 엿보는 구체.